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매번 새로운 작가님들 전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저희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하시는군요.
예, 무료 대관으로. 네. 이제 기존 기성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시장도 잘 빌리실 수 있고, 공간이 많이 얻으실 수 있는데, 이제 새로 이제 뭐 신예 작가들이라든지 뭐 정말 전시를 하고 싶은데 할 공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페를 열면서 이 갤러리 공간을 마련해가지고 매달 한 번씩 새로운 선생님들 이렇게 전시할 수 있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공간이 없죠. 함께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쭉 예술인 돼서 좋은 또 공간을 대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쓰레기를 뭘 바꾸셔. 호두야라는 카페에서 인두화를 직접 그리신 분과 수원 화성을 알리시는 해설사님과 함께 좋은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독 다 했고 다 지켰으니까 마스크 좀 벗고 할까요?
예.
이거 마셔야 되니까 1시간 동안 저희 빨리 끝내야 됩니다.
네.
이 코로나 시대에 속상하고 우울한 이 시기에 마음으로 몸으로 이렇게 뜨겁게 태운 그림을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여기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저는 오늘 시장.
항상 저는 인두화 태울 때 그 냄새도 참 좋아해요.
네.
근데 인두화는 회장님한테 어떤 거죠?
인두는 마음으로 태우는 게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삶의 무게로 태우면
오.
이야.
1세대는 숯불에다가 이게 쇠붙이를 담궈서
그러니까 1세대는 숯불로 했고 2세대는 그 전기 인두기로 했고 3세대는 저걸 개발하신 거죠.
고데기가
회장님 개발하셔서
아.
저는
3세대의 인두화의 시조시다.
음.
사실 옛날같이 해설이 많이 또 없으시잖아요.
대면을 하게 되면 이게 말은 비말이 전파가 되다 보니까
그냥 지나가 본 거하고 해설사님이 같이 이렇게 한번 동행해서 설명해 준 거하고는 천지 차이더라고요. 항상 해설사님들의 그 어떤 그 노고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고맙게 생각하는데.
네.
얼마나 말하고 싶었어요.
너무 하고 싶죠. <laughs> 말하는 사람들은 정말 너무 하고 싶거든요.
<laughs>
네.
말로 먹고 사는 직업 중에 저희도 또 말로 이렇게 시소의 원리인데,
네. 겨울 추라고 하는 무쇠 덩어리를 못 찾아가지고 나무로 깎아봤습니다.
집에 있으면 조금 저희한테 주십시오.
<laughs> 물건을 만들었는데 약 13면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면마다에 우리가 삶의 계층들로 표현을 해서 우리 의원님은 그 계층을 모두 바라보시고 존중하고 어둡고 힘들게 살아가는
저를 위해서 깎으신 거예요?
음, 음.
분들도 한 덩어리에 같이 공동체다.
이게 잘 못 깎으셨나 그랬죠.
와우, 평을 맞추고 좌우가 항상 공정해야 된다는 생각 갖고서 제가 저울을 좋아하거든요.
와. 맞아요.
선물로.
제가 선물을 받으면 안 돼서 제가 가서 맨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유, 예.
알겠습니다.
아유, 의미를 보니까 되게 새로워지네, 이게.
네.
예.
네.
저 이것만 가질게요.
얼굴을
제가 얼굴이 커서 여기 못 그려요, 도화지가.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쓰임과 버림, 그리고 태움의 전.
쓰임과 버림, 그리고 태움전. 나는 원래 마을 뒷산 숲속 나무였다. 대들보가 되거나 현판이 되고 싶었다. 어느 날 얼굴 예쁜 도마가 되었다. 날마다 맵고 기름진 음식들이 스며들고 무심한 칼날은 피부 깊이 난도질 당하며 틈틈이 갈라지고 벗겨진 피부는 검푸르게 변한. 그래서 나는 도마가 아니었다. 폐기물 틈에 던져진 더러운 나무였다. 그럼에도 누군가의 손끝에서 어루만져지고 혹독하게 태움과 그을려지는 고통 속에서 더 이상 도마가 아닌 그림으로 태어났다. 몸과 마음의 태움을 통하여 나는 다시 숲이 되었다.
진짜 자랑 같지만 집중을 했는데 30분 만에.
저 무심코 그냥 나무도마 맨날 칼로 이렇게 탁탁탁탁 칠 때 살살 칠 걸. <laughs>
<laughs> 역사의 도시, 왕의 도시, 에밀의 도시, 화성의궤에 나오는 병풍을 한번 인두로
네. 팔복을.
수원시든 아니면 경기도에서도 어쨌든 간에 지원이라든가 뭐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 주시길 뭐 은연중에 내심 각 지역마다의 역사 문화를 그려서 한 곳에
야.
한 곳에서.
모아보는 그걸 한 3년 내에는
아.
오.
완성을 해서 전시회를.
네.
경기도의 역사를 또 이렇게 집대성하는 그런 인두화가 또 탄생하겠네요.
그렇죠.
경기도의 문화 예술인들이 늘 행복하고 그 예술로 통해서 또 다른 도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빨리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 함께해 주신 우리 김현수 회장님, 이멸 해설사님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경기도를 위해서 함께 화이팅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안이 화합하고 믿음이 있으면 집안이 행복하다, 즐겁다.
그러면 이거를 좀 대량 생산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시집간 딸한테 아버지가 항상 선물은 다듬이 돌, 방망이 2개. 이걸로 해서 시집살이의 어렵고 힘듦을 참고 견뎌라. 어른들은 누구나 처음엔 어린이였지. 그러나 그것을 기억한 어른은 별로 없어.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이 숨어 있기 때문이야. 여기 인두 2개입니다.
아니, 제가 정신과 나와서 이런 쓸 줄 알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촐한 전시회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긴 말씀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